저는 밖으로 나가기. 아! 오? 아, 뭐야, 뭐야, 이 사람 뭐야?
뚝배기.
안녕하세요, 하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tungtung's Nightmare라는 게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요새 유행하고 있는 밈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그 밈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게임입니다. 플레이 하겠습니다. 아, 눈을 뜨려면 F를 누르래요. 눈 뜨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많이 피곤한가 봐. 아니, 눈 이게 다 뜬 거야? 너무 어두운데. 저기다가 핸드폰 거치해놓고 뭐 보다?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벌써 3시야? 그만 울려라. 됐다, 됐다. 아, E 누르면 넘어가지네요. 사후르 시간이래요. 하지만 I slept at 1. 아, 1시에 잤는데 아직 너무 졸리긴 하지만 내 눈은 너무 피곤해. 아, 시끄러. 나 그냥 자야겠다. 다시 자겠습니다. F 누르면 잡니다. 드르렁 드르렁. 아, 깜짝아. 뭐야? 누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누가 문을 노크하는 거지? 집에 아무도 없는데. 뭐야? 갑자기 다시 자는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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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꿈속에서 걷고 있는 거야? 아, 일부러 안 보이게 설정을 해놨나 봐요. 이거 뭐 되나? 어우, 아우, 밝아. 이 이불 취향은 조금 존중하기가 어렵지만 저는 밖으로 나가기. 아! 어? 아, 뭐야, 뭐야, 이 사람 뭐야?
뚝배기.
뭐야, 나 지금 어디지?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나 왜 앉아있니, 근데? 이렇게 걸어 다녀야 되는 거니? 뭐야, 이거는 스태미나가 있네요? shift 누르면은 조조조족 달리는 건가 봐요? 뭐야, 저거는. 달려, 달려. 탁상에 무슨 물음표가 있는 종이가 있네요. 음식 6개를 찾아가지고 이 책상 위에 놔야 되나 봐요. 뭐지? 불이 깜빡깜빡. 저기 있다. 뭔가 살짝 무서운데? 나 왜 이렇게 키가 작아진 것 같지? 어떻게, 오? 야, 너 뭐냐? 왜 멀리서 쳐다보고 있지? 저기요. 저 가도 되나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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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쫓아와요? 왜 쫓아와요? 뭐야. 아니, 이대로 그냥 계속 쟤를 따돌리면서 이거를 찾아야 되는 거야? 너무 불안하잖아. 저기 뭐 사후르 음식 하나 있어. 야, 잠깐만. 쟤 대가리 뭐야? 어떻게 줍지? 어떻게 줍지? 아니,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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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뭐야, 뭐야. 야구빠따 치는 소리 나요. 어떻게, 어떻게. 오, 쫓아온다. 막대기. 아니, 어떻게 줍는 거야? 어떻게 줍는 거야? 아, 이게 또 스태미나를. 오! 어떻게 줍냐고, 어떻게 줍냐고. 아니, 계속 보기만 하고 줍지를 못해. 스태미나가 없는데? 아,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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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 여기 빙글빙글 돌아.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이야. 아, 어떡해. 아, 오, 오, 오. 오씨, 무서워. 죄송해요. 다음부터 사후르 먹고 잘게요. 다시 시작하는 건가 봐요. 아니, 어떻게 그거를 먹는 거야? 아이, 데자뷰야? 나 어디야 지금? 데자뷰니까 빨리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디야 여기. <laughs> 길을 모르겠어. 여긴가? 아까 무슨 방에서 그 쪽지를 읽었잖아요. 어, 뭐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무서워. 난 미래를 알고 있어. 저거 누르면 앞에서 사후르, 아니 사후르래. <laughs> 퉁씨가 앞에서 보고 계실 거거든요. 자, 눌렀다. 이제 쫓아옵니다. 술래잡기 시작합니다. 술래잡기 시작됐습니다. 아니, 여기 아까 있었잖아, 음식. 어디 갔어? 어? 큰일 났다, 이거. 음식이 너무 멀리 있는데요? 아, 여기 옆에서 바로 등장하는 거 아니겠지? 아, 제발요. 음식 어딨냐고. 저기 있다. 자, 아직 뒤에 없으니까 저기도 하나 있다. 자, 이렇게 클릭. 아, 클릭하는 거. 잠깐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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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다른 길. 막다른 길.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아! 잠이 확 깨는데요. 그만 좀 하세요. 데자부에서 빨리 빠져나오세요. 저 스태미나 조금만 채우고 갈게요. 이거 무슨 음식인지 모르겠는데 클릭하면 익숙한 얼굴 퉁 그가 등장했습니다. 뛸 준비합니다. 바로 back step부터 밟아. Back step 밟고 아직 스테미나 쓰지 맙시다. 아, <laughs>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갖고 쫓아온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일로 가지마. 아, 제발요, 제발요. 그만 오세요, 그만 오세요. 여기 있다. 뭐 있다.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엥? 왜 도끼? 왜 도끼도 사후르 음식에 포함되나요? 제발. 음식 많아. 방심하면 안 돼. 하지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거리를 벌려야 돼. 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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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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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됐어, 됐어. 뭐야, 뭐야. 이 도끼는 뭐야? 이 도끼는 뭔데? 쟤 때려 부시는 건가, 내가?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그만 와. 아, 내가 잘못했어. 뒤에 자꾸 퉁퉁퉁퉁퉁퉁퉁퉁퉁 퉁퉁퉁퉁퉁퉁퉁 퉁퉁퉁퉁 퉁퉁이, 퉁퉁이. 뭐야, 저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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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퉁퉁아, 퉁퉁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걸로 뭐 하는 거 아니야? 이걸로 뭐 하는 거야? 어떡해. 아, 깜짝이야! 아, 저기까지 가는 거야. 해야 돼? 아, 아까 길 안 막혀 있었는데. 아, 깜짝아. 아, 그만 좀 하세요. 여기 어딘지 아시잖아요, 이제. 다시 가보겠습니다. 맨 첫 번째 사후르 음식 깨또 하고 여유로운 척 천천히 걸읍시다. 여기 부셔야 되거든요, 좀 이따가. 얘가 음식을 좀 찾았을 때부터 가 아니라 벌써부터 온다고? 이러지 말자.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미안해. 아, 나 저기 음식 뭐 있었는데. 아, 못 주웠네. 여기도 있다. 아, 하지 마요. 아, 제발. 나 스태미나 별로 없단 말이야.
에이, 못 오지? 못 오지, 이 새끼야. 오, 뒤에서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저렇게 조그만 길로 가면은 약간 시간을 좀 벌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스테미나 채워야겠다, 이럴 때. 앞에서 등장하지 마라, 진짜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안 약 올릴게, 안 약 올릴게요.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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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여기는 나만 갈 수 있지롱. 저기 있다. 도끼다, 이거는. 아, 게이득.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음식 하나만 더 주세요. 제발요. 제가 착하게 살게요. <laughs> 온다, 저기. 자, 숨바꼭. 미안해, 미안해. 피했어, 피했어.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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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좁혀, 거리 좁혀. 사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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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후르. 찾았어, 찾았어. 가자, 일로, 일로. 못 온다, 못 온다. 아니다, 왔다. 아, 못 온 줄 알았는데? 아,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아, 잠깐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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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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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아, 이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거 길 잘못 들면 진짜 뒤지는 거야, 이거. 아, 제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정신 차려. 여기 그 조그만 길 뭐 있거든요? 그래, 여기. 여기로 가면 따돌릴 수 있어. 아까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제발. 잘못했어요. 사후르, 사후르. 자, 가자, 가자, 가자. 찾았어, 찾았어. 근데 얘도 날 찾았다. 얘도 날 찾아버렸다. 빠따 그만 쳐, 빠따 그만 치세요. 그만, 그만, 그만해, 그만해. 아, 빨리, 빨리. 딱딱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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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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만 쫓아와. 다 왔잖아, 다 왔잖아, 다 왔잖아, 다 왔잖아, 다 왔잖아. 아니, 씨발! 이게 맞아? 와, 지금 심장이 한 172 BPM으로 뛰고 있거든요? 와, 다 차렸다. 이제부터 사후르 처먹고 잘게요. And then what? 그래서 뭐 어쩌라고? 뭐야? 야, 의자 언제 생겼냐? 뭐야? 앉으래. 앉았어, 앉았어. 갑자기 이 무서운 공간에서 식사를 하는 거야? 오, 먹으라는 건가? 이게 뭐지? 5시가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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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려. 뭐고? 뭐야, 왜 왔어요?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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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뭐야? 아, 꿈이었어? 아니, 퉁퉁 사후르? 지금 몇 시야? 나는 지금 사후르를 먹어야 해. 아까 먹지 그랬어. 내가 얼마나 고통받았는데. 사후르 어디서 먹어야 돼? 뭐야 이거? 핸드폰. 아직 3시네. 사후르에 늦지 않아서 다행이다. 누들을 먼저 요리하고 싶대요. 뭐야, 이게 끝이야? 아니, 저 새끼가 사후르를 제 시간에 안 처먹어가지고 내가 개고생했네 그냥. Thank you for playing. 이렇게 해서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게임 플레이 해봤는데요. 만약 제가 저런 제도 안에서 살고 있었다면 저는 무조건 5시 안에 사후르를 먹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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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Anomali mengerikan yang hanya keluar pada sahur. Konon katanya kalau ada orang yang dipanggil sahur 3 kali.
<laughs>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